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드디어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저만의 힙운동 노하우와 꿀팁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힙운동을 어떻게 하고 있고 제 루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셨거든요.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루틴도 너무 중요하지만 루틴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힙의 자극을 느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이 인지에 대한 것입니다. 그 힙의 자극을 느끼려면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만 잘 인지를 하셔도, 잘 습득을 하셔도 모든 루틴과 운동기구, 운동 동작, 움직임에 있어서 힙의 자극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우선 제 힙은 앞에서 봤을 때, 뒤에서 봤을 때, 옆에서 봤을 때 다 동글동글해 보이는 그러한 동그란 형태의 좀 많이 up된 엉덩이를 가지고 있어요. 이 hip up이 되기까지 제가 그냥 운동을 막 한 게 절대 아니거든요. 십 년 동안 운동을 해오면서, 그리고 또 직업적으로 제가 공부를 해오면서 저만의 운동 방법을 찾았고, 그리고 힙의 자극을 느낄 수 있는 엄청 많은 노하우들이 많이 쌓여 있어요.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힙 운동뿐만이 아니라 모든 운동 그리고 움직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. 그것은 바로 힙 힌지입니다. 우리 많은 분들 그리고 많은 헬린이 분들께서도 이미 힙 힌지의 중요성에 대해서 엄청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. 이 힙 힌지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진짜 지나치지 않을 만큼 중요한 게 힙 힌지입니다. 그래서 저는 수업을 할 때 가장 먼저 인지시키는 게 이 힙 힌지이거든요. 우리 힙 힌지란 힙은 엉덩이, 골반을 말하고 힌지는 경첩, 접히는 것을 말해요. 그래서 힙 힌지라고 하면 우리가 엉덩이 골반하고 그리고 아래 허벅지뼈, 그 대퇴, 다리뼈 사이에 고관절이 잘 분리가 되어서 접히는지 그것을 이제 말하거든요. 이 힙 힌지를 잘하면 잘할수록 힙의 자극의 그 극대화를 엄청나게 높여줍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힙 힌지예요. 이 힙 힌지를 잘하기 위해서는 우선 골반이 유연해야 돼요. 골반이 앞뒤로 그리고 좌우로 그리고 뭐 회전도 할 수 있어야 하고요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앞으로 잘 굴릴 수 있는지 그런 골반의 유연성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힙 힌지 동작을 했었을 때 허벅지 뒤쪽, 그 뒤쪽의 힘으로 잘 버틸 수 있고, 그리고 복부의 힘으로 허리가 꺾이지 않은 상태에서 이 힌지를 잘 할 수 있냐, 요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힙 힌지를 하긴 하는데 허리가 아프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. 그런 분들은 허리가 많이 꺾여 있을 거예요. 그런 분들은 특히나 중심이 조금 앞으로 많이 쏠려 있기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 발의 뒤쪽, 뒤꿈치 쪽에 중심을 좀 많이 두면서 힙 힌지를 하고, 그리고 복부의 힘을 잘 버텨주면서 힌지를 해주셔야 엉덩이 뒤쪽하고 아래쪽, 위쪽을 동시에 전반적으로 느낄 수 있을 거예요.
우리가 이 힙 힌지 동작이 운동을 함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일상생활에서 우리 허리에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동작이거든요. 우리가 바닥에 있는 그 무거운 물건을 드러내기 위해서 상체를 보통 숙이잖아요. 숙였을 때 내가 힙 힌지를 잘하면 발과 다리 힘으로 땅을 밀어내면서 그 코어를 쓰면서 그 무거운 물건을 잘 드러낼 수 있어요. 허리가 다치지 않게. 그런데 내가 힙 힌지를 하지 못하면 보통 허리를 말아서 숙여서 그 물건을 집어서 들어올리는 순간 디스크가 뒤로 슉 나가면서 또는 허리를 삐끗하면서 다치게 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힙 힌지 동작을 꽤나 많이 하고 있고 또한 허리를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힙 힌지는 굉장히 중요한 동작이에요. 그리고 힙 힌지를 잘 하게 되면 우리 엉덩이뿐만이 아니라 그 위쪽에 등하고 어깨 그리고 코어 힘도 엄청 잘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의 몸은 모든 것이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힙 힌지 하나로 내가 엉덩이 운동뿐만이 아니라 등 운동, 어깨 운동, 특히나 코어 운동에 대해서 엄청나게 잘 인지를 하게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쉽게 어떻게 힙 힌지를 할 수 있는지 단계별로 동작들 알려드릴 거고, 그리고 제가 웨이트 중 제일 좋아하는 게 스티프 데드리프트거든요. 이게 힙의 위쪽 상단을 최고로 느낄 수 있어요. 그 전제는 힙 힌지를 잘한다는 전제하에. 그래서 이 두 개를 제가 어, 스티프 데드리프트를 할 때 힙 힌지를 하긴 하는데 어떻게 잘 인지할 수 있고 그 힙의 근육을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골반의 가동성과 유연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골반을 앞으로 굴려보고 뒤로도 굴려보는 거예요. 사실 골반만 굴리는 게 가장 좋은데 저는 조금 더 눈에 확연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허리까지 꺾고 허리까지 눌러내는 모션을 보여드렸어요. 이 동작의 움직임 범위는 내가 허리가 아프지 않을 만큼 통증이 없는 정도에서 범위를 제한해 주시면 되고요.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 움직여보세요. 이제 골반을 앞뒤로 움직이다 보면 딱 가운데 중립으로 우리가 골반을 세울 수 있거든요. 얘는 내 코어를 제일 가장 잘 쓸 수 있는 위치예요. 그래서 양손을 골반 이쪽에 얹었을 때 손이 앞뒤로 기울지 않은 상태에서 최대한 복부를 내쉬는 숨에 당기면서 호흡도 꼭 같이 해보세요. 그 다음에 골반을 움직여서 힙 브릿지를 연결해주세요. 아랫배를 당기고 힙을 조여줍니다. 두 발은 땅을 밀어주세요. 이때 허리가 이렇게 꺾이거나 허리가 눌려있지 않도록 골반과 아래 척추를 꼭 잘 세워주셔야 해요. 그래서 아랫배를 가슴 사이로 끌어올리고 앞벅지는 앞으로 길어지는 느낌으로. 세 번째는 벽에 엉덩이를 기대어서 골반을 좀 더 쉽게 앞으로 굴려보는 거예요. 내 양손이 고관절에서 접힐 만큼 골반이 잘 앞으로 굴러가는지 체크해놓고 엉덩이는 뒤쪽 벽을 밀어내는 힘을 써줍니다. 아랫배를 꼭 당겨주세요. 그 다음에는 중심점을 뒤로 두었던 것을 내 발바닥 그리고 좀 더 발 뒤꿈치 쪽으로 움직여보는 거예요.
그 다음에 발이 지면을 밀어내서 올라옵니다. 복부를 쏙 당겨주시고 골반의 움직임을 함께 인지해보세요. 여기까지 오셨다면 손을 땅으로 내려볼 건데요. 초보자는 무릎까지만 내려주세요. 가능하시면 발목까지. 사실 무릎 댄 자세가 서서 하는 것보다 좀 더 쉬운데 그 전에 자세는 벽에 기대어서 좀 더 이전 단계로 제가 넣었어요. 마찬가지 엉덩이를 뒤로 쭉 빼주시고 무릎이 땅에 닿아 있기 때문에 좀 더 뒤로 뺄 수 있을 거예요. 여기서 잘못된 게 허리를 이렇게 꺾어내는 거 또는 허리를 말아내는 거, 이렇게 되지 않도록 꼭 주의해 주셔야 하고요. 허리 이렇게 꺾어내지 않도록, 허리 말아내지 않도록 서 있는 자세에서도 똑같습니다. 허리가 꺾이면 복부 힘이 풀리죠? 복부를 쏙 당겨서 앞뒤로 왔다 갔다 또는 일어나는 연습까지도 해주세요. 이제껏 저희가 연습했던 것들을 스티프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에 입혀볼 건데요. 두 발 골반 넓이에 고관절을 접고 힙을 뒤로 쭉 열어주세요. 영상을 잘 보시면 엉덩이를 뒤로 뺐을 때 힙이 늘어나고요. 최대한 숙일 수 있을 만큼 숙여서 엉덩이 위쪽 상단까지 열어주세요. 그리고 올라올 때는 척추를 그냥 세워주는 느낌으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. 요 자세에서 복부 힘으로 좀 유지해보는 거예요. 힙 운동의 잘못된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잘 이완하고 수축할 때 엉덩이를 아래로 내리시는 분들, 엉덩이 진짜 네모내질 거예요. 자, 두 번째 지금 하는 동작이 잘한 동작입니다. 그냥 척추를 세워주시면 되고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허리를 꺾어서 등을 젖히듯이 올라오시는 분들도 허리가 아플 거예요. 맞는 동작과 그렇지 못한 동작을 스스로 다 몸으로 움직여 보시면서 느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저는 고관절이 유연해서 되게 많이 숙여 내려가거든요. 제 힙을 보면 뒤로 빼고 약간 위로 치켜 세워요. 이 엉덩이 아래에 골반 바닥인 좌골뼈가 있는데 그 뼈가 옆으로 벌어졌다가 안으로 모아진다고 생각하시면서 이 골반만 최대한 움직여보세요.
영상을 참고해서 열심히 복습해보시고 연습해보시고 피드백을 잘 남겨주신 분께는 제가 온라인으로 운동 피드백이라던가 루틴 같은 것들을 짜드릴 거거든요. 딱 한 명을 선정해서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열심히 영상을 참고하셔서 나만의 것으로 만들고 복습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물론 힙의 볼륨을 키우기 위해서는 우리 중량도 굉장히 필요해요. 그런데 중량을 다루기 이전에 이 제대로 된 동작들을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면 분명히 다칠 거예요. 그래서 힙힌지를 먼저 해보시고 그 이후에 점점 고중량을 넣어서 하시다 보면 힙의 볼륨은 무조건 커집니다. 여러분, 힙힌지뿐만이 아니라 내가 힘을 쓰는 방향하고 그리고 그 정도에 따라서도 자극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거든요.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좀 더 많이 깊게 풀어내도록 할게요. 오늘 이 운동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꼭 피드백 남겨주셔야 해요.